되냐고요? 아, 그런,
하.
네.
방금 말한 놈은 누구야?
죽여도 되냐에 긍정적인 말을 한 것 같아요, 선생님.
야, 50점이 50점.
님들 조심해라.
자, 문화 볼게요.
장기 조심해라니, 진짜.
고향 봐볼게요.
따봉
백향참. 어, 어.
자, 34쪽 보면은 백석, 아까 좀
심해?
백석이.
잠깐 언급한 백석은 이제 일제강점기 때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백석은 어느 내용을 이제 많이 이제 다뤘냐면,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면 이제 일제의 지배를 받으니까 살기가 좀 힘들잖아요.
어? 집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살기 힘드니까 뭐 만주 지방으로 가기도 하고,
저게 한국이네.
만주족?
만들지도.
<laughs> 러시아로 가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일본으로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소련?
그러니까 이렇게 막 각기로 헤어지다 보니까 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 왜?
이상가족.
가족이 해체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아, 가족, 가족,
그러니까 가족 공동체에 해체되는 경우 하는데, 얼른 다시 이제 모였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내용을 담고, 아니면 고향이나 가족을 그리워하는 시를 많이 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산가족.
자, 여기도 제목이 고향이잖아. 그러면 어떤 내용이 나오겠어? 고향을
가고 싶다.
가고 싶다, 그리워하는 내용이 나오겠죠, 그쵸? 한번 봐볼게. 나는 시적 화자 직접적으로 나와 있고요. 북관은 지금의 함경도의 다른 의미라고 보시면 돼. 함경도는 우리나라 있나?
아니요.
한명도 있죠.
북한.
북한에 있는 데예요. 여기에 혼자 알아놓았대. 혼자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약간의 이제 외로움이 있겠죠, 그쵸? 근데 게다가 아프잖아. 아프면 더 외롭고 서럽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혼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아침 의원을 배웠대요. 이제 의원.
의원? 의원? 국회의원?
아,
어?
의사를 배운 거예요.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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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의원, 한의사를 보면 되지. 의원은 여래 같은 상을 하고, 여래는 부처님 같은 상을 하고, 직유법 나왔죠. 그러면 인상이 좋은 거겠지, 그치?
저,
인자하고. 관공의 수염을 들여서, 관공은 우리가 삼국지의 관우 있죠. 엄청 큰 그 수염이 이렇게 긴 장군 있잖아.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관공의 수염을 드리워서 먼 옛적 어느 신성, 어느 나라 신성 같대요. 또 직유법 나왔네. 그래서 여기 두 군데가 직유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새끼 손톱 길게 돋은 손을 내어 묵묵하니 한참 맥을 짚더니 문득 물어서 고향이 어디냐라고 물었다라는 거야.
어딘,
아, 고향이 어디십니까? 하고 의원이 물었다 이 말이야. 여기서 뭐가 시작됐냐면 두 사람의 대화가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화.
평안도 정주라는 곳입니다 라고 하니까, 그러면 그러면 아무개씨 고향인데? 라고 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거기 동욱이 고향인데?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동욱이를 아느냐? 라고 <laughs> 아무개 씨를 아느냐?
아니, 알겠냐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그 동욱이 어르신 알아요? 라고 물어본 거야. <laughs> 그랬더니 의원은 <laughs> 빙긋이 웃음을 주고 막역지간이라고 수염을 쓸었다라는 거죠.
어르신.
막역지간은 엄청 친한 사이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야. 아, 동욱이랑 엄청 친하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아는 사람이 이렇게 만나면은 더 친밀감이 느껴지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대화 형식이에요. 여기까지 가로 닫으면 되겠지. 그지? 나는 아버지, 아, 여기도 아니다.
어, 쌤 어.
미안. 나는 아버지라 섬기는 이라 한자 여기까지요. 미안. 여기까지. 나는 아, 그분 제가 아버지라 생각하는 친한 어르신입니다. 약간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쵸? 의원은 또 다시 넌지시 웃고 말없이 팔을 잡아 맥을 보는데 아까 처음 맥이랑 조금 달리 느껴진 거야. 왜냐면 뭐가 느껴지니까? 친밀감이 느껴지니까. 그래서 손길이 따스하고 부드럽게 느껴졌대요. 촉각적 심상 쓰였지. 그래서 그 손길에서 뭐가 느껴졌냐면 고향도 떠올려주고 아버지도 떠올려주고 그 아무개라는 아버지 친구도 떠올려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누구 의원의 손길을 통해서 뭐를 떠올리게 되는 거예요?
고향 아버지, 아버지 친구.
그렇지. 고향을 떠올리게 됐다. 그래서 고향에 대한 뭐가 드러나요?
그리움.
그리움이 드러나는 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됐나요? 자, 그러면 시적 화자 볼게요. 시적 화자는 북간이 홀로 알아놓아 의원을 만나기는 나고요. 정서는 혼자 있어. 외롭죠? 근데 의원의 손길을 통해서 따뜻함을 느끼고 고향에 대한
친밀감.
그리움.
아, 그리움.
그리움을 느끼게 돼요. 빈칸 그리움. 아무개 씨는 화자 의원의 매개체 연결해주고요. 의원과 손길은 뭘 떠올리게 해줘요?
고향.
고향을 떠올리게 해주죠. 그리고 무슨 형식?
대화.
대화 형식. 그리고 직유법 두 군데 나오죠. 그리고 촉각적 심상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됐나요? 문제 풀어보세요. 37쪽까지.
세속적인 뭐예요?
세속적인 건 세상이 약간 찌든 이런 느낌. 같이 합시다. 1번 봐봐. 1번에 적절한 거 선생님 말한 거는
4번, 4번, 4번.
4번.
4번이죠. 대화 형식이지, 그치?
그리고 2번에
2번?
2번.
맞지 않는 것은
2번?
2번.
의원은 붙여갖고 신성 같다 했잖아. 세속적이랑 반대지, 그치? 2번이에요.
5번?
그리고 3번에 봐봐. 몽금포 타령을 들으니까 고향을 떠올리게 해주는 거야, 그치?
4번.
아, 4번이네.
그러면 고향을 떠올리게 해주는 매개체는 손길이죠.
4번이네.
3번에 4번이고. 자, 여기 한자성어 봐볼게. 여러분, 여기서는 이제 시에서 한자성어
불초본!
뭐지?
나왔는데, 보통 이 한자성어는 여러분 고등학교 가서 이제 모의고사 이제 나오면 고전 소설과 관련돼서, 고전 소설 어떤 상황과 관련돼서 이 상황에 맞는 한자성어를 골라라 라고 얘기가 나와요.
아, 돼지라. 그냥 틀리고 만다야.
맥수지탄.
그래서 항상 나오는 이제 한자성어들이 나와. 그러니까는 대부분 이제 좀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이럴 바엔 틀리고 만다.
수구초심은 뭐냐면
같이 하자고.
그 여우 머리인가?
여우 머리 맞아요. 여우가 죽을 때 자기가 태어난 곳에 머리를 두고 죽는다 이 말이야.
오!
그러면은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인 거야.
와, 이게 맞아?
오?
1번이에요.
와!
자, 근데 맥수지탄은 뭐냐면 탄 여러분 한자를 다 그렇지.
기록하고. 아, 이거 나라 망하는 거예요.
이 탄을 한탄 이거 생각하라면 돼.
형이 누구임?
그래서 한탄, 그러니까 한 글자 이런 것으로 기억해.
형이 누구임?
이거는 나라가 망한 거 있죠. 나라가 멸망한 것에 대해서 한탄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 나라가 멸망한 것에 한탄한 거. 그리고 한탄하는 엄청 와 뭐야 왜
한탄이 뭐예요?
한숨.
나라가 망했지? 하고 이제 서급하는 거. 그리고 결초보은은 은 생각하면 돼. 은은 은혜, 은혜야, 은혜.
윤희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죽도록 죽을 때까지 은혜를 갚는다 이런 뜻이고, 상사불망, 상사병 그런 거 들어봤지, 그치?
마하, 아니, 상,
그래서 그리워하는 마음에 이제 이런저런 이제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 그리고 절치부심은 치, 여러분 치 방금 했지?
심.
치아, 그치? 그러니까 치아가
망했다.
아니 우리 이 간다 얘기를 하죠. 이를 간다. 이를 갈고
이빨 좋다고 부심 부리는 거 아니야?
부득부득.
아니 <laughs> 이를 갈고 마음을 썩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막 참는 거.
마음을 써요.
복수심.
마음을 썩이는 거. 막, 맞아. 복수심. 그러니까 막 이렇게 참는 거 있잖아요. 이를 간다. 그래서 마음을 이렇게 준비할 때. 그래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 써놨는데 잘했다.
그리고 넘겨서 어휘 가보자. 어휘.
막역,
이거는
세로는
막역 연시간.
넌지시.
넌지시 가로 막역.
막역.
지가 발음 뭐 그렇게 하는 거야?
막역, 가.
<laughs> 그리고 순서대로
가라, 가나.
기,
기역, 리을, 디귿, 니은.
이건 니은.
그리고 밑에는
X.
섹스.
X표 표시하시면 돼요.
Over.
끝.
네.
집 가야지.
물 먹고 와도 되나요?
네?
물 먹고 와도
Over.
네, 물 먹고 오세요.
집 가도 되나요?
Over.
아니요.
아유 씨.
아니, 50분이에요.
문법은 다음에 할게요, 그러면.
와, 가야지.
와우.
숙제!
에?
문법?
숙제 틀린 단어 3번씩 써오세요.
나중에 아파트.
틀린 단어
아,
나중에 아파트.
3번씩.